오늘은 이거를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좀 가져왔어요. 이제 저는 더 이상 이제 신뢰하진 않는데 내가 생각하는 바는 좀 말해줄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가볍게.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이야기를 할 건데, 보면은 지금 이 사람 티어표 이제 나는 신뢰를 못 하겠는 게 뭐가 기준점인지 모르겠어요. 2.7인데 2.7이거든요. 근데 2.7 기준으로 봤을 때 아야카가 0tier냐 가무가 0tier냐 둘 다 아니거든요, 진짜로. 저도 저번 나선에 아야카 0tier 줬던 사람이에요. 줬는데 지금 빙결고로시 들어가고 있죠. 네, 빙결고로시 들어가고 있고, 얘를 한 번 더 빙결고로시 들어가고 뭐 이러면은 여기까지는 못 준다 생각을 한단 말이야. 뭐 억지로라도 비틀어서 깰 수는 있는데 뭐 배양 넣고 그냥 융해로 해가지고 도대체 뭐가 기점인지를 잘 모르겠어요, 진짜로. 나는 이 사람 거 이제 옛날에는 그래도 되게 잘 맞았거든요. 이제 게임을 안 하는 건지 아니면은 뭔지는 잘 모르겠어. 논란이 많으니까. 난 한번 내 의견 일단 이야기해줄게요. 돌파는 다 0으로 기점을 잡을게요. 저는 0으로. 0으로 똑같이 다 잡았을 때 모든 돌파 5성은 전부 다 0돌 기준으로 볼게요. 저는 4성은 all 6돌, 4성은 all 6돌 기준으로 얘기하고, 지금 내가 봤을 때 이거 조금 이상하다고 느끼는 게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은 2.7 기준에서 픽률이 20%대에서 30%대까지 떨어진 게 빙결이거든요, 지금. 요 저번 나선 같은 경우에는 사도류가 많이 나와가지고 아야카가 되게 좋았고 가무도 되게 좋았어. 부인하지 않아. 근데 나는 그때도 가무 0tier는 절대 안 줬어. 절대로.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가무 뭐 종결 끼면 혼자서도 비경 깬다. 근데 이 게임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거든요. 4개를 써야 된단 말이야, 4개를. 뭐 극종결로 와서 하나로도 다 깨는데요, 이런 사람들 나오는데 늘 있어요. 내가 가무 이야기 할 때마다. 가무 영돌파 그리고 뭐 극종결 아모스만 들고 다 그냥 풀별이 너무 쉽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으면은 덱을 여러 가지를 가져가는 사람이 없었겠지. 그래서 나는 이거 자체가 일단은 가무를 높게 평가 안 하는 이유, 너무 많이 먹어요, 덱을. 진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감당이 안 돼. 근데 이거에 관해선 내가 저번 거랑 대입을 해서 이야기를 해주면은 기본적으로 얜 배향 먹고 그 다음에 종려까지 먹어요. 배향종을 먹는데 이 배향종을 먹었을 때 덱이 안 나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예를 들어서 여기 종려랑 가무 그리고 이렇게 넣었을 때 이번에 내가 예를 들어서 라이덴을 쓰려고 하잖아. 라이덴이 영돌이야. 라이덴 영돌은 국조에 근접할수록 좋아요. 국조에 근접할수록. 예를 들어서 야란행추 넣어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문제가 내가 진이 없어, 여기에. 그러면은 종려 떼와야 되는 게 정석이거든요. 종려 떼와야 되는 게. 근데 내가 종려를 못 떼와.
지금 여기 위에 융해가 물어야 돼가지고. 그러면 여기다 뭐 쓰게 되냐면 디오나를 써야 돼요. 디오나를. 진도 못 쓰고 종려도 못 쓰면은 저항을 못 날려줘가지고 딜이 팍 깎여요. 팍. 분야고 물어보면은 빙결 가끔씩 걸리고 막 그런 것도 계산을 해야 되거든요. 감전 안 일어나고 이런 경우도 있어서 좀 난감하기는 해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나는 이게 좀 많이 먹는 편에 속한다. 그나마 야란 나오니까 좀 다행이지, 야란 없을 때는 이거 옛날에 로자리아 이런 거 넣고 해야 됐거든요. 로자리아 넣으면 로자가 구린 게 아니라 원소 반응이 얼음 쪽으로 가가지고 좀 이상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고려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거 할 때 이제 이야기 많이 했던 게 있지. 유라도 너무 많이 빨아간다. 내가 이 말 많이 해가지고 반감 되게 많이 샀어. <clears throat> 욕도 뒤지게 먹었어. 야, 그렇게 따지면 클레도 이렇게 먹는데, 네가 좋아하는 그 클레도 이렇게 처먹는데 유라는 그럼 뭐냐 이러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맞는 말 같아요. 맞는 말 같아. 그래서 기점을 봤을 때 요즘은 또 유라 괜찮다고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유가 있어요. 얘가 대검인 걸 내가 까먹었어요. 일단 첫 번째로 대검이 왜 좋냐면은 이런 거 있잖아. 뭐 방패 이런 거랑 쉴드 이런 보호막, 얼음 슬라임 이런 게 대검이 은근 잘 까요. 대검 자체가 메리트가 좀 있어요. 이게 게임 혜택이. 그것도 있고 유라가 단단해. 그래서 얘는 종려가 꼭 필요하냐고 물어보면 종려는 안 넣어도 되거든 사실. 그래서 이번에 로자리아 고돌파된 분들 많잖아, 그치? 그래가지고 로자리아 넣고 써도 아무 문제 없고, 난 오히려 종려보다 이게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더 좋아하고 더 세요. 안정성도 훨씬 높고 배터리도 잘해주고. 그래서 이 덱을 썼을 때 옛날에 난 로자리아 되게 불편하다고 느꼈는데 이게 기치 맞춰주고 아니면 원충 좀 맞춰주고 제대로 써보니까 페보 오제 들고 아 진짜 좋더라고. 그래서 편견이 좀 바뀌었어요. 유라는 충분히 1tier 라인업에 넣을만해요. 넣을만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다시 티어표 보자고. 근데 이제 가문은 좀 달라요. 그래도 유라는 라이덴만 데려가고 베넷만 데려가면 어떻게든 되는데, 아 물론 라이덴 데려가는 것부터가 좀 비싸긴 하지만 어쨌든 이번 덱 짤 때 그렇게 막 난이도가 엄청 올라가진 않거든. 예를 들어서 뭐 아야토 이런 게 있다 그러면은 이거는 납득이 가. 여기 보면은 요거 납득 가고, 그리고 이토는 알베도 있으면 난 무조건 여기에요. 무조건. 일단 저는 기점이 있어요. 해당 버전을 시작했을 때가 아니라 한 두 버전쯤 잘라가지고 이때 시작한 뉴비들 기점으로 보거든요. 왜냐면은 티어표를 찾는 사람은 고인물이 아니에요. 늘 생각해봐. 고인물이 티어표를 왜 보는데? 다 아는데. 그렇잖아. 어? 레벨 59 돼가지고 티어표 찾아? 아무도 안 찾아. 필요한 건 뉴비야, 뉴비. 왜 뉴비들은 이런 거 보고 환장하거든. 고인물은 그냥 딸깍딸깍 하면서 그냥 깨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한 마이너스 2버전에서 한 마이너스 한 4버전?
정도까지만 본단 말이에요. 그 버전 기점으로 봤을 때 얘네 둘이 덱이 잘 나오냐고 물어보면은 안 나와. 아야칸 그나마 좀 나아. 산고노미야 들고 간 분들은 좀 나은데 아야카는 늘 강조하는 게 있어요. 제가 뭐라 그러죠? 맨날? 얘는 덱의 완성도가 낮으면은 티어가 여기로 내려가요. 여기로. 여기까지 떨어져요. 얘는 덱 완성도 니꼴 딜이야. 요즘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알 거예요. 제가 하루 평균 한 달 평균 80명을 넘는 상담을 봅니다. 한 달 평균 80명을 넘게 보는 사람이니까 유저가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의 덱 풀과 갖춰진 상황을 철저하게 체크할 수 있는 사람 중 한 명이 나야. 그러니까 데이터가 표본 수집이 정확하겠죠, 거의. 한 달에 뭐 한 80명씩 오니까. 그랬을 때 아야카만 뽑아놓고, 그러니까 대책 없이 이번에 아야카 뽑아놓고 산고노미야 없는 이런 케이스 있고, 그 다음에 모나 없는 케이스 수두룩 빽빽해요. 모나 어딨냐? 자, 모나 없는 케이스. 이러면 얘 티어가 진짜로 여기까지 떨어져요. 여기까지. 행추 붙였으면 되지 않냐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붙일 때랑 이거 붙일 때랑은 완전 달라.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다른 세상. 그래서 저렇게 쓸 바에 나 같으면 다이루크에 행추 붙이고 써, 진짜로. 그리고 내가 실제로 우려했던 상황이 늘 벌어지고 있어요. 현재 진행형이에요. 얘는 융해 가문 빼고 빙결로 쓰고 싶어 하는 분들 많은데, 얘를 빙결로 쓸 바에 얘를 빙결로 쓰는 게 더 좋단 말이야. 그러니까 빙결은 얘 하이호환이에요. 아야카 하이호환. 아야카 하이호환인데 융해로 가면은 당연히 얘만의 독보적인 딜이 나오는데 융해 가문을 쓸 수 있는 덱이 별로 없단 말이야, 생각보다. 이게 나는 잘 쳐줘도 융해 가문은 여기에요, 여기. 잘 쳐줘도. 딜은 세니까 그래도, 딜은 세니까 괜찮아. 일단 나오기만 하면 딜은 세니까. 그래서 나는 여기는 못 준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라이덴이 2분 거는 지금 2돌파로 잡혀있는데 난 0돌파. 0돌파. 이거 야란 나오고 무조건 0돌파. 0돌파 기점으로도 0tier예요. 그냥 무조건. 생각할 것도 없고, 호두도 야란 나오고 나서 종려만 있으면 돼요. 얘는 종려만. 종려는요, 솔직하게 말해서 복각 주기가 짧아요, 여러분. 얘는 지금까지 벌써 복각 몇 번 했냐? 1.5대인가 한 번 했죠? 그러고 최근에 한 번 했고. 그러니까 복각을 벌써 두 번이나 했단 말이야. 두 번이나. 그러니까 복각 주기가 짧아, 종려가. 그래서 종려를 전제로 캐릭터를 덱을 짜는 거는 그렇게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뉴비라고 해도. 복각 주기가 짧았으니까 항상. 신들은 복각 주기가 좀 짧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이거를 호두를 일단 0돌점 기점으로 봤을 때 요즘 호두 주가가 많이 높아요. 많이 높은데 2.7 기준으로는 진짜 0tier 0돌파여도 그냥 줄만해. 일단 후반부에서 너무 좋고, 야란이랑 썼을 때도 좋고, 야행 넣고 써도 좋고, 베넷 안 먹고 향릉 안 먹고, 그래서 좀 좋아졌어요, 더. 그래서 나는 충분히 호두는 0tier 라인업에 들어갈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저평가했던 게 몇몇 가지가 있죠. 일단은 유라 내가 저평가 많이 했었고, 요이미야 저평가 많이 했는데 요이미야 요즘 고평가 많이 해요. 옛날보다 훨씬 평가가 높아요. 훨씬. 왜 요이미야 평가가 높냐면은 근거가 있어요. 얘 베넷 안 써도 돼.
베넷을 안 써도 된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운근 때문에 그래요. 운근. 운근 어딨어? 여기 운근. 그래서 운근으로 베넷이 대체가 되니까 베넷을 안 먹는다는 메리트 자체가 너무 커. 그래가지고 뭐 종려랑 뭐 예를 들어서 종 그리고 뭐 운근 그리고 얘 하나에 물 하나 이런 식으로 뭐 야란 이런 식으로 끼워 쓰잖아. 이게 되게 괜찮더라고. 그래서 요이미야도 다시 1tier 진입할 만하다. 내가 볼 땐 충분히 그 생각 들고, 클레 올불빠따 이번에 제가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좋아. 그러니까 클레는 나는 좋아질 가능성이 아직도 높다고 생각하는 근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여기는 좀 그래요. 완전 1tier는 그렇고 한 1.5쯤 되는 것 같아요. 1.5쯤인데 일단 다이는 존나 구려요. 내가 확실하게 말할게. 얘는 존나 구려 이제. 얘는 내가 지금 4돌이거든? 1돌파 클레가 훨씬 세요. 다이루크 진짜 태물 다 됐어 이거. 부인하고 싶거든? 부인이 안 돼요. 이제 2tier 맞는 것 같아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난 사망관이고 스탯이 다들 알다시피 66, 원마는 101이고, 아 89, 89. CP가 189에 원충 120에 능말 들고 공격력이 2500이거든. 이제 종결 중에서도 극상 종결인데도 이 모양 이 꼴이라 클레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는 이유가 이거 물 쪽에서 아직 그거 안 나왔어. 물 향릉 나오면은 얘가 좀 많이 좋아질 것 같거든요. 물 향릉. 그러니까 발사대 말고 행추 야란 이런 거 말고 그냥 돌아가는 거 있잖아, 내 주변으로. 그래서 그거 데미지 센 거. 그런 쪽이면은 되게 괜찮아질 가능성도 있고, 근데 지금도 괜찮아요 사실은. 올불빠따 덱 쓰면은 되게 좋아요. 올 불빠따 덱 쓰면은. 그래서 딜은 보장이 돼요. 올 불빠따 쓸 수만 있으면은. 근데 올 불빠따의 단점이 뭐냐? 마녀 돌아야 돼. 그게 문제야. 그냥 마녀를 도는 거 자체가 미친 짓인데 요즘은. 소가 왜 1tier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어. 소가. 자, 여기 라인업에 들어간 애들이랑 과연 이 소가 비빌 수 있느냐라고 생각해봤을 때 메리트가 없는 건 아니야. 소가 아예 개똥캐냐고 물어보면은 이 라인업까지는 아니야. 이 라인업. 왜냐면은 얘는 나선비경 9층부터 11층까지는 얘랑 종려만 있으면은 다 찍어 눌러줘요. 애지간한 애들은. 그래서 그거만 봐도 뭐 뉴비 때는 그것만으로도 즐거움을 얻을 수 있겠구나. 근데 내가 고였어. 레벨이 57, 58. 이제 되게 고점을 보는 단계로 가면은 얘도 여기로 밑으로 내려가요. 똑같아. 그냥 고점을 갔을 때는 쭉쭉쭉 내려가는 게 소인데 이게 현실이야 사실은. 저점이 높아 소가. 근데 고점이 낮아요. 고점이 너무 낮아. 똑같은 비유를 할 수도 있어 누군가는. 아야토도 고점 낮잖아 할 수 있는데 아야토는 되게 다양성이 이따만큼 있어.
그리고 나는 이제는 내가 하고 싶은 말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난 아야토 0tier 줄 거예요. 얘는 0tier 들어올만 해요. 내가 지금 최근에 상담을 되게 많이 받고 되게 완성도를 갖추면서 쓰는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아야토가 뉴비가 내가 말했죠. 제 기준점은 마이너스 2버전에서 마이너스 4버전 정도쯤에 게임 시작하는 사람들 기점이라고. 이분들이 딱 덱을 짰을 때 얘 넣으면 다 해결되는 경우가 100이면 100이었어요. 얘 넣고 해결 안 되는 경우는 얘를 돌파를 아예 안 하고 그냥 뭐 예를 들어 10연차만 하고 먹었어. 반천장에서. 내가 70인 상태에서 그냥 반천장 눌러가지고 그냥 한번 눌렀는데 나온 거야. 그래서 운근이 1돌이거나 0돌이야. 운근을 못 써 아예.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선 난감해. 근데 운근이 2돌 이상이다. 그러면 쓸 수 있거든요, 대부분의 상황. 아니면 종려가 없거나 뭐 이런 상황이면 좀 난감하긴 한데 그런 경우 빼고는 다 쓸 수 있었어요, 웬만해선. 그래서 되게 다양성을 완전 책임져주는, 얘는 알베도가 필요한데 얘는 운근이 필요해요. 운근이. 얘는 5성이 필요한 거고 얘는 4성이 필요한 거야. 전혀 다르단 말이야. 전혀. 물론 종려 이런 거 안 넣고도 얼마든지 덱 짜려고 하면 짤 수 있어요. 그냥 배양 넣고 써도 돼요. 근데 배양 넣었을 때 2번 덱이 요즘 잘 안 나오냐고 물어보면 존나 잘 나와, 생각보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야란이 출시되고 나서 좀 바뀐 게 있어요. 원래는 얘가 배양 다 빨아가면은 이게 2번이 나가리가 되는 경우가 수두룩 빽빽했어요. 왜? 라이덴 쇼군을 제일 많이 쓰지. 행추너 끝이야. 이거 다음에 덱이 안 나오거든. 근데 같이 넣으면 돼. 같이. 그냥 같이 넣으면 돼. 그러고 여기다가 카즈하를 넣든 아니면 뭐 설탕을 넣든 그냥 이렇게 하면 아야톤 밥값을 무조건 해요. 그래서 덱이 여기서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진이나 뭐 종려 그냥 넣으면 덱이 무조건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디오나 아까 말했지만 못 쓸 정도는 아니야, 디오나도. 나름 굴러는 가 밑에가. 저번에 제가 1렙 무기 끼는 거 깨는 거 한번 보여드렸죠. 1렙 무기 라이덴. 근데 이제 3돌파니까 그래도 한 어획 라이덴 비슷하긴 할 건데 다 깨져 이게. 그래서 여기 종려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도 굴릴 수 있으니까. 야란 나오고 좀 되게 풀이 좀 더 넓어졌다. 아야토가 오히려 더 좋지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것까지 고려를 해봤을 때 나는 아야토가 충분히 0tier 반열 무조건 온다. 얘는 평균치도 괜찮고 고점도 꽤 괜찮아요 생각보다. 고점 같은 경우엔 뭐 1대1은 좀 약할 수는 있는데 1대2 정도만 돼도 딜값은 충분히 발휘하고 자가 원소 수급 능력도 꽤 괜찮은데다가 단점이 별로 없어. 얘는 단점 얼음보호막 잘 못 가고 그 다음에 물 카운터 만나면 뭐 답이 없다? 그 정도인데 근데 그건 다 똑같잖아. 그러니까 의미가 없는 얘기지. 그리고 아야토의 최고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은 얘는 종결 무기 중 하나가 칠흑검이에요. 칠흑검. 칠흑검인 거 자체가 메리트가 있어. 이거 솔직하게 말해서 뉴비 기준에서 무기가차 하라고 하면 할 수 있겠어요? 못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뉴비가 가져가는 것 중에 제일 흔해 빠진 게 공월기획무기야. 기획무기. 어? 기획무기인데 그거 그냥 5재련 시켜놓고 얘는 어획 들면 무기가 두 개가 꽁 끝이야. 종결급이 나와. 이 반함계록 제 알기로 5재련, 반함계록 1재련이랑 칠흑검 5재련이랑 딜이 10%도 안 나는 걸로 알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따지면은 결국 이게 된단 말이야. 시간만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계속 세지는 거야, 시간만 지나면. 그러니까 너무 좋죠. 판타스틱한 캐릭이라고 보면 되는데, 예, 또 내가 이제 이러면 이 똥개이 새끼 뭐 어쩌고 막 이러는데 제발 그러지 말고 그냥 난 성능만 얘기하는 거야, 얘들아. 자, 그러고 이제 이토도 마찬가지예요. 이토도 영돌파든 뭐든지 간에 얘는 알베도 있으면은 0tier예요. 알베도 있으면. 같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0tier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덱을 압축시켜주고 덱의 자유도를 넓혀주기 때문에 1, 2번 덱 자유도 엄청 올라가요. 그리고 2번 나선 비경 내가 말했지만 저번에는 나선이 별로 이토한테 안 좋았지만 보편적으로 이토가 구린 나선은 웬만해선 나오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웬만해선. 그리고 2번 픽률이 그걸 증명하고 있죠. 얘는 그냥 좋아요. 예, 픽률로만 뭐 솔직히 성능 따지면 말이 안 되는 건데 픽률이 엄청나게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토는 써본 사람만 알아. 얘가 얼마나 좋은가에 대해서. 그래서 이 정도 매길 수 있고, 탈탈이는 이제 얘기 한번 해볼 건데 탈탈이는 어느 정도로 좋아요? 얘는 그냥 부동의 1tier예요. 왜냐면은 이게 탈탈맘이라는 게 분명히 있겠지만 얘는 픽률이 원신 출시된 이래로 20% 미만으로 한 번도 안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저격을 아무리 많이 받아도, 진짜 많이 받아도, 예를 들어서 물사도 나오고 번개사도 나오고 해도 20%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갔어요. 한 번도 내려간 적이 없단 말이야. 이게 뭔 소리냐면 성능이 그만큼 간다는 소리예요. 성능이. 그래서 나는 여기 밑으로는 못 줘, 타르탈리아. 일단 저번 불사도 팰 때만 보더라도 존나 편했어. 그런 메리트도 있고 되게 좋아요. 장난감 판매원이지만 아주 강력한 포텐셜이 있습니다. 덱 조합이 한정적이지 않나요? 맞아요. 그게 단점이에요. 그게 단점인데 약하진 않잖아. 그러니까 그걸 완성했을 때 약하냐고 물어보면은 약하진 않잖아. 그리고 속성도 어찌 보면 다채롭잖아요. 다채롭잖아. 타량카베라고 했을 때 바람 하나, 불 두 개, 물 하나라서 속성 카운터가 잘 안 들어와요, 생각보다 이게. 그래서 되게 좋아요, 이거 여전히 타르탈리아. 그래서 나는 타르탈리아 높게 피고 높게 평가하고, 소는 초반부에는 1tier, 후반부로 가면 2tier예요. 자, 이제 그 다음에 난 좀 여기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야, 이분 거 신뢰도를 못 믿겠는 이유가 있어요. 몇 가지 근거가. 나 여기 야란이 왜 서포터 0tier인지 모르겠어. 이거 진짜 이해 못하겠어 나는. 피해 증가 50% 오르는 거 알겠거든? 최대량? 이건 최대량이잖아. 3.5씩 계속 증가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50% 오르는 거면 당연히 여기지. 처음부터. 난 이거 이해를 아예 못해. 이거를 1초 만에 해주는 애가 있거든요? 1초 만에 해주는 애 서포터 중에 누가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 응? 나는 얘가 supporting 능력으로서 여기에 있는 거는 이해 못해요. 그리고 모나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요즘 메타의 흐름을 보면 아는데, 요즘 메타의 흐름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즘 메타의 흐름이라는 게 뭐냐면은 개수가 이제 이상하게 나와요. 점점 보시면은 더 이상 공격력 백분율로 몰빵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뭔 소리냐, 방개수, 뭐 원마개수, 그러고 뭐 개수, 그러니까 완전 원마개수는 아니지만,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러가지 방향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HP 개수 해가지고 이게 뭔 소리냐면은 베넷 의존도 지금 줄이고 있어. 베넷 의존도를 줄였을 때 피증을 무조건, 그러니까 조건부 없이 줄 수 있는 캐릭이 원신에 딱 한 개 있어요. 딱 한 개. 카자도 뭐 조건이 있긴 해. 얘도 나름. 누구냐면 모나야. 모든 조건이 없어요. HP 개수든 방어력이든 원마든 최종 결과값에 보태주는 애가 모나란 말이야. 그치? 그래서 나는 모나 티어가 계속 오를 거라 생각을 해요. 계속. 이것 때문에 나는 되게 좋다고 평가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게 이 성이 있죠. 성이 특성. 이게 5초밖에 안 되잖아요. 이제 하실 거예요. 근데 이게 몬스터가 슈퍼아머 타이밍이거나 뭐 그런 상황일 때 성의 지속 시간이 늘어나요. 그러니까 슈퍼아머라는 게 뭐냐면은 해랑기 뭐 이렇게 갑자기 으! 하면서 이렇게 할 때 그때 때리면은 성의가 안 풀려요. 계속 유지돼 있어요. 그 Z 모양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이 성의 그 포영팔 피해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대신에 그 계속 유지가 돼. 아니면 빙결에도 유지가 되거든. 그래서 나는 이 원수 폭발이 너무너무너무 좋은 스킬이라 생각을 해요. 정말로. 그래서 여기에는 야란이 아니라 나는 모나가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 잠재 능력까지 평가했을 때 모나가 여기를 와야 돼. 내가 볼 때는 모나가 여기를 들어와야 되고, 야란은 한 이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땐 딱 1tier. 신학은 1돌파 기준이면은 얼음 빙결, 그러니까 얼음 기준으로는 여기 올만한데 신학이 1돌파라고 하면은 0돌 기준으로는 솔직히 나는 로자리아보다 좋다는 생각 안 해. 그래서 신학이 1돌파면은 여기 올만해. 신학이 1돌파면은. 신학이 1돌 기준으로는 여기 올만해. 1돌. 1돌 아니면은 여기 못 옴. 솔직히 로자보다 난 좋은 점 하나도 모르겠어. 0돌 기준일 때. 원소도 너무 안 차고 뭐 젤에 창 내주면 이게 다르긴 해요. 한 가지 방법이 더 있긴 해. 예를 들어서 신학 북각 때 얘네들이 신학의 문제점을 알아서 신학 전용 배포 무기를 만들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원소 충전 효율 20%에서 30% 아니면 뭐 40%짜리 넣어준 다음에 거기에 뭐 원소 전투 스킬 사용 시 1회 더 사용 가능 이런 거 뭐 넣어주면은 엄청나게 좋아지겠지. 그래서 뭐 이건 이야기할 거 없고. 자, 이제 서브딜 쪽 계통 이야기 해볼 건데, 지금 서브딜에서 뭐 향릉이랑 행추 야라는 나도 공감해요. 이거는 뭐 범접할 수 없는 티어고, 이게 분명히 서브딜일 거거든? 내가 한자를 모르지만. 근데 왜 또 서브딜에 종려가 들어가 있는 거야 이거? 사실 딩능력으로만 보면은 얘는 서포터라고 보는 게 맞거든요. 여기 이 천성이 그러니까 세긴 세. 내가 지금 8, 9만 정도 뜨는데 천성이라는 스킬이 가져다 주는 그 몬스터를 굳혀주고 말뚝딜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까지 계산하라고 하면야 당연히 나도 이거 0tier에 넣을 만하다 생각해. 천성은 그 정도로 좋은 스킬이에요. 그 정도로. 근데 가무까지도 지금 여기 들어와 있거든, 서브딜러로서. 근데 가무 서브딜로 쓰는 경우는 딱 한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고돌파 유저들은 종탄도 넣고 4돌파 효과에 2돌파로 뭐 자가원소수급 다 하잖아. 어? 0돌파 유저가 무슨 가무로 서브딜이야. 원소가 안 차는데. 그래가지고 0돌파 기점일 때 얘 얼음 떨구는 거 있죠. 천하 쏟아지는 천하. 그거 필요한 경우는 딱 한 가지야. 물사도야, 물사도. 이거 빼고 안 필요해 진짜로. 근데 이것도 그냥 로자리아 넣어도 돼. 왜 로자리아 넣는 거야 여기에. 제가 로자리아 정말 고평가 많이 하죠 요즘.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근데 로자리아가 지금 여기 있어요 여기. 그냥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나는 이게. 난 로자리아 최소 여기거든. 난 이 중간에 있어요 로자리아가. 이 정도쯤에. 로자리아 내가 키워보라고 해서 키웠던 사람 중에 후회한 사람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근데 로자리아 티어가 너무 낮아요. 말도 안 돼요 솔직하게 말해서. 그래서 나는 최소 요점은 들어오고, 지금 여기다가 또 추가로 좀 이야기할 게 있는데, 이 티어가 왜 야에미콘지 난 잘 모르겠어 <laughs> 진짜로. <laughs> 이게 야에미코가 구릴 땐 구리거든요. 2.6에선 뭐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2.7 후반부에선 존나 좋아 이번에. 야에미코의 장점이 뭐냐면요, 얘는 1대1 캐릭터예요. 1대1 캐릭터. 얘 엄연히 말하면 1대1일 때 딜이 진짜 좋아요. 1대1일 때. 근데 2.7 버전이잖아 지금 기준이. 1대1만 나온단 말이야. 후반부에 전부 다 1대1이에요. 가디언 한 마리, 그 다음 또 가디언 한 마리, 꼭두각시 검기, 영구기기 장치란 말이야. 다 1대1인데 미코가 여기 있어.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나는 이거는. 그래서 나는 미코도 최소한 여기라고 생각하거든. 지금 버전이라고 따지면은. 미코 같은 경우에는 전용 성유물 이런 거 나오는 잠재력 능력까지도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얘는 언제 여기 올지 몰라요. 조금만 성유물 좋은 거 나와도 여기 올 수 있어요 충분히 얘는. 그래서 난 1tier 밑으로는 못 줘. 뭐 그렇게 좋은 캐릭은 아니라고 하지만 어찌 보면 또 그렇게 좋아. 이게 또 나자의 춤 이런 거 쓸 때 제가 저번에 어떤 분한테 미코 넣는 거 좀 추천해줬어요. 그냥 있길래. 뭐 배양도 못 대주고 알베도도 없고 그럴 때 그냥 이 세 개 깔아놓고 나자의 춤 찍기 시작하면 되거든.
그랬을 때 이런 덱도 괜찮고, 아니면 얘 단독으로 써가지고 뭐 카즈하 뭐 이런 거 넣어서 쓰는 것도 되게 괜찮고. 다만 미코 같은 경우에는 카즈하 의존도가 되게 큰데 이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잠재 성능까지는 이야기 안 하겠지만 지금 당장 성능까지 이야기해 보면은 나는 무조건 1tier야 얘는. 지금 당장 2.7 기준으로 보면은. 그러고 이제 피슬 6돌파 뭐 북두 이런 거는 납득은 가는데, 피슬도 엄연히 1대1 캐릭이지만 좀 피슬 6도라는 것도 많이 힘들고 북두 6도라는 것도 힘들고, 이 북두 2돌파는 또 1대 다수일 때 좋은 거라 좀 애매해 아직은 이거 둘 다. 그래서 나는 이 정도까지는 이야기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서포터로 여기 로자리아까지 또 이렇게 넣어놨는데 6돌파 좀 이거 좀 신뢰도가 좀 그러해 나는. 그리고 고로 6돌파도 지금 보면은 솔직히 여기지. 고로 6돌파도 사라도 여기고. 고로 6돌이란 소린 2토가 최소 1, 2돌이란 소리거든. 알베도 있고. 사라는 말할 것도 없이 6돌이면 라이든 2돌이 전제고. 이것도 좀 아쉬운 것 같고, 이것 빼고는 뭐 할 말은 없는데, 여튼간에 요즘 옛날에는 이 티어표 저는 정말 신뢰 되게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한 2.0까지는 되게 괜찮았는데 이게 한 저번 버전부터 점점 어긋나는 것 같아. 나랑 생각이 정말 많이 어긋나는 것 같아. 뭐 나랑 생각 틀리다고 해서 그게 틀리다고 말은 안 하겠지만 조금 너무 산으로 가는 것 같다 개인적으로. 뭐 힐러 쪽은 그냥 이야기 안 할 거예요. 이쪽은 뭐 볼 필요도 없어요. 난 이거나 이거나 똑같다고 생각해가지고 힐도 되고 서포트도 돼야지 쓰기 때문에 요즘은.